안녕하세요. 더 그레이트 코리아입니다. 국가대표 스트라이커 황의조 선수가 이적을 추진하는 가운데 프랑스 낭트에 이어 황희찬의 소속팀인 울버햄튼도 영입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프랑스 2부 리그로 강등되며 재정난에 빠진 보르도가 황의조의 이적을 추진하는 가운데 가장 적극적으로 영입 의사를 밝힌 팀은 프랑스 1부 리그 중위권 팀 낭트입니다. 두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검증된 골잡이 황의조를 영입하기 위해 감독과 회장까지 나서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황의조의 차기 행선지로 낭트가 유력하던 상황에서 황희찬의 소속팀 울버햄튼이 급하게 영입전에 뛰어들었습니다. 황의조는 대한민국의 축구선수이며 포지션은 스트라이커입니다. 용인초등학교 4학년 때 축구를 시작했고 성남FC 유스팀인 풍생중학교와 풍생고등학교를 거쳐 2011 K리그 드래프트에서 고향팀 성남FC의 우선 지명을 받은 뒤 연세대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2학년 재학 중인 2012년 춘계대학 연맹전에서 9경기 9골을 기록하며 득점왕을 차지했고 U리그에서는 16경기에 나서 13골을 터뜨리며 활약했습니다. 2013년부터 2017년 6월까지 성남FC에서 활약한 바탕을 기반으로 일본 제2리그 감바 오사카에 입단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년, 이적료는 성남FC와의 합의하에 공개하지 않았고 이적 조항에 K리그로 돌아오면 성남으로 복귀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등번호는 11번을 배정받았습니다. 2017 시즌 중반에 합류, 7월 29일 지역 라이벌 세레소 오사카와의 19라운드 경기에 선발 출전하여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이 경기에서 후반 20분 헤딩골을 터뜨리며 J리그 데뷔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리그 13경기에 출전하여 3골을 기록했고 제2리그컵에도 2경기 출전했지만 10월 24일 팀 훈련 중 햄스트링 부상을 입고 시즌을 조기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2018 시즌이 되면서 황의조의 득점력이 폭발하기 시작했고 월드컵 휴식기까지 리그컵을 포함해 22경기에서 무려 12골을 터뜨리며 팀의 확실한 에이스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시안게임 이후에도 리그컵을 포함해 12경기에서 10골을 쏟아부으며 한때 강등권까지 떨어져 있던 소속팀 감바 오사카를 제2월 리그 9위까지 끌어올리며 리그 잔류에 혁혁한 공을 세웠고 본인도 리그 16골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 5일, 11월, 12월 월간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최초의 한국 선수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울러 J리그 시상식에서 1999년 황선홍 전 옌벤푸더 감독 이후 19년 만에 J리그 베스트 11을 수상한 두 번째 한국 선수가 되었고 12월 7일 가와사키 프론탈레의 정성룡과 가시마 앤틀러스의 AFC 챔피언스리그 2018 우승의 주역 권순태와 함께 J리그 베스트 11 후보자에게 수여되는 우수선수상에도 선정되는 기쁨을 맛보았으며 12월 18일에는 대한축구협회에서 수여하는 KFA 올해의 선수상에도 선정됐습니다. 그리고 2019년 7월 13일 홈에서 열린 시미즈 에스펄스와의 고별전에서 득점을 기록하진 못했지만 풀타임을 소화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었습니다. 국민들이 황의조를 알게 된 계기 중 하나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국가대표로 발탁되면서 알려졌습니다. 이때 축구 국가대표 김학범 감독은 황의조를 와일드카드로 사용하여 많은 이들에게 논란을 안겼습니다. 김학범과 황의조는 성남FC 시절 감독과 선수로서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황의조는 이번 대회에서 두 차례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등 최고의 활약을 펼치면서 인맥 축구 논란을 보기 좋게 잠재웠습니다. 아시안게임이 지나고부터 본격적으로 국가대표팀에 승선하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 10월 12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우루과이전 친선 경기에 선발 출전하여 2015년 자메이카와의 친선 경기 이후 3년 만에 A매치 골을 기록하였고 팀은 36년 만에 우루과이를 상대로 사상 첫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참고로 이 골은 2010년 피파 월드컵 16강전 이청용 이후 8년 만에 기록한 우루과이전 득점입니다. 2019년 7월 14일 오후 FC 지롱댕 드 보르도가 황의조 영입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한국인 국적으로서 12번째 리그 선수가 되었습니다. 보르도 구단은 홈페이지와 트위터 계정에서 감바와 황의조 영입에 대해 합의를 마쳤으며 황의조는 곧 보르도에 도착해 메디컬 테스트와 서류 작업을 마칠 것이고 구단은 가능한 빨리 황의조의 공식 영입을 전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황의조의 리그 첫 시즌은 유럽 진출 첫 시즌이자 적응기라는 것을 감안하고 심지어 출전한 대부분의 경기에서 본인의 원래 포지션이 아닌 윙 포워드, 세컨드 스트라이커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6골 2도움의 공격 포인트를 거둔 것은 꽤나 고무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전성기라고 할 만큼 좋은 활약을 펼친 2020-21 시즌 37경기 12골 3도움, 2021-22 시즌 33경기 11골 2도움으로 자신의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렇듯 황의조가 보르도에서 울버햄튼으로 이적하게 될 경우 세계 최고의 축구리그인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는 한국인이 3명이 됩니다. 최초로 프리미어리그 공격수 듀오가 울버햄튼에서 탄생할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